전직 퀘스트 해볼까요? 강함의 끝. 많이 강해졌군. 후, 카이리님이 눈여겨본 자라 이건가? 과연 훌륭한 성장이야. 자네라면 충분히 사차전직에 들 자격이 있군. 놀랐나? 해적 스킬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더 강한 힘이 더 저 멀리 용과 하플링의 마을 리플에 잠들어 있지. 사제의 숲을 찾아가게. 힘의 끝을 추구하는 사제들이 있는 그곳에 자네가 바라는 것이 있을 테니. 아니 좀 알려주던가. 이걸 알려주지도 않고 그러면 어떡하니? 니들은 정말 너무한 거 아니니? 바다의 자유로운가가 강한 힘을 바라는 자인가? 만나서 반갑. 해적들을 인도하는 사제 셰무, 셰뮤엘이라고 하네. 이 넓은 메이플 월드를 떠도는 해적이 얼마나 많은지 아는가? 그 수많은 해적 중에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자는 정말 적지. 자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적을 거야. 자네는 그만큼 강한 자라네. 그만큼 강력한 힘을 가졌으나 그만한 책임을 갖는 것도 당연하지. 강한 힘에는 책임이 따르니까. 무슨 말이냐고? 사차전직에도 책임이 따른다는 말이야. 단순한 강함이 아닌 선한 의지가 동반하는 강함. 단순한 모험이 아닌 메이플 월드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끄는 모험. 메이, 강한 힘을 가진 모험가는 곧 한 명의 영웅이 되어 세계를 도울 의무도 갖는 법. 자네 또한 마찬가지라네. 물론 모험가의 자유를 버리자는 건 아니야. 허나 자네가 이 세계를 모험하는 모험가라면 이 세계에 대한 책임도 응당 져야 하지 않겠는가? 책임에 따르기에 사차전직에는 시험이 있다네. 자네가 한 명의 모험가를 넘어서 한 명의 영웅이 될 자격이 있는지 시험하는 것이지. 영웅을 알아본다는 전설의 마, 생물 마뇽 그리프를 물러, 쓰러뜨리고 영웅의 펜타곤과 영웅의 별을 구해오게나. 그럼 자네의 뜻에 따라 시험을 시작하겠네. 그, 그리프와 마뇽에게 도전하겠는가? 진정한 영웅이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 자네가 그 영웅이 되리라 믿네. 음, 이 시험을 받아들인 자네가 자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겠네. 마뇽의 숲과 그리프의 숲을 이동시켜주라니 어떻게 하겠는가? 아, 마뇽의 숲부터 갈게요. 마뇽의 숲인가. 꼭 스스로의 힘을 증명해주길 바라네. 나 물약이 없어. 나 물약이 이제 없어. 나 물약이 조금밖에 없어.
아, 됐다. 와, 너무 힘들었다. 얘들아, 고생했다, 진짜. 자네에게 영웅의 제, 자질이 존재함을 스스로 증명했군. 이거면 충분하지. 더 이상의 증명은 필요하지 않아. 이제 진정한 모험가가 되겠는가? 한 명의 자유로 모험가에 시작했던 그대가 지금은 강함과 선한 의지, 용기를 갖춘 진정한 모험가가 되었군. 이 모든 것을 갖춘 이를 영웅이라 부르지 않으면 대체 누가 영웅이라 될 수 있겠는가? 영웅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 그대, 진정한 영웅이 돼 메이플 월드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주게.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이다만 현재 직업이 마음에 들지 않거든 다시 날 찾아오게. 다시금 운명을 선택하게 해주겠네. 물론 대가가 있지만 말이야. 캡틴의 길을 걷는 자여. 캡틴의 위엄과 용맹을 상징하는 battleship을 얻기 위해 왔군. 그럼 자네가 battleship을 얻는 자격이 있는지 간단히 시험해보겠네. 괜찮겠나? 그럼 첫 번째, 해적들이 전직을 받고 있는 내 이름은 뭐, 뭐지? 옆에 써있네요. 셰무엘. 오, 준비가 잘 되었군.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네. 자네가 쓸 수 있는 스킬 중 바닥으로 총을 난사하여 높게 날아올리는 스킬인데 그 스킬의 이름이 무엇인가? 뭐였더라? 이거 뭐였더라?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되었군. 해적에 대해 좀 더 알아보는 게 어떻겠나? 아, 오, 보통 저런 게 답이던데. 윙스. 아, 아, 잠깐만. 그럼 마지막 질문일세. 자네는 해적으로서 자랑스러운가? 아니요라고 하면 어떻게 돼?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군. 자랑스럽지 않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야, 우리가 솔직히 해적으로 해가지고 검은 마법사에 대항한 게 몇 번 해야 되는데? 음, 꽤 오래전에 배운 스킬인데 잘 기억하고 있군. 그럼 세 번째 질문에서 자네 죽음이 두려운가? 아니요, 두렵지 않습니다. 해적으로 자랑스러운가? 자랑스럽다고 해줄게요. battleship을 탈 준비가 완벽히 되어 있군. 자네에게 battleship을 지급해주겠네. 타는 방법 모른다면 설명해주지. 듣고 싶은가? 네. 스킬 창을 눌러보면 하단에 라이딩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을 걸세. 그 버튼을 누르고 battleship 아예 클릭하거나 퀵 슬롯에 올려서 배틀 탑승하고 내릴 수 있다네. 그럼 잘 가게. 야, 너무 빠른 거 아니냐? 라이딩. 와, 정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짜이찐!